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희 엉덩이 운동 영상이에요. 제가 찍다 보면 이 범위 때문에 제 상체가 가끔 조금 잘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크게 개의치 마시고 엉덩이에 집중해서 운동 보시면 좋겠어요. 앞에 복부 운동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운동 전에 팔 벌려 뛰기 아니면 제 일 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사이드나 트위스트에서 하는 유산소 그런 거 조금 오 분 정도 하고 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앞 또는 뒤에 꼭 유산소 조금씩 병행해서 살찌는 거 좀 방지할게요. 자, 오늘의 엉덩이 운동에는 저희 의자를 좀 써볼 거예요. 지금 저희가 원래 기구 필라테스를 썼었는데 기구를 사용해서 필라테스를 많이들 하셨었는데 집에 지금 기구가 없다 보니 내가 어떤 운동을 할 수 있을까 좀 고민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체어라는 기구를 썼었잖아요. 그 체어가 의자잖아요. 그래서 저희 의자를 이용해서 운동을 할 건데 집에 있는 뭐 식탁 의자, 책상 의자 다 괜찮고요. 없으시면 그냥 뭐 내가 조금 높은 탁자가 있다. 그 탁자 앞에서 해주셔도 괜찮고 조금 말캉한 소파는 조금 비추천하지만 우리 집 소파가 좀 딱딱한 편이다 하면 소파 잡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엉덩이 운동 해볼게요. 저희 일어나셔서요. 다리는 저희 이제 십일자 다리, 뒤꿈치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가는 좌골 넓이 십일자 다리로 준비해 주시고, 자, 의자에서 한 걸음 떨어지셔서요. 무릎을 미세하게 구부린 상태에서 손을 의자 위에 올려놓습니다. 자, 저희 의자는 지금 조금 낮아요. 제가 요 간이 의자 갖고 와서요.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편하게 내려놓으실 수만 있으시면 되고요. 내가 너무 낮다 하면 두 손 펴서 잡아주시면 돼요. 자, 저는 좀 낮아서 두 손을 펴고 잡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부터 운동해 볼 거고요. 오른쪽 엉덩이 운동을 하기 전에 복부를 허리 힘 풀지 말고 후 잡아주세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발끝이 아니라 발볼과 뒤꿈치, 특히 뒤꿈치에 무게중심이 실려서 엉덩이에 힘이 좀 실려야 되고요. 엉덩이 운동 시엔 저희 항상 요 고관절이 뾰족해야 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꼬리뼈 말아 내려서 여기 구멍 만들지 마시고 얘가 쪽 여기 사이에 내가 종이를 끼워도 꽉 물릴 만큼 엉덩이 꼬리뼈를 뾰족하게 뒷벽으로 미셔서 고관절 꽉 찝혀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복부 닫아두시고 천천히 왜 오른쪽 다리 운동할 거니 오른쪽 뒤꿈치 바닥 지지하고 발볼 꽉 눌러놓은 상태에서 왼다리만 tabletop으로 들어 올렸어요. 가슴 가까이. 거기서 마셨다 내쉬는 호흡에 오른 엉덩이 뒤로 밀어내며 후 하고 왼다리 쭉 뻗어내셔. 내 시선 바닥 아니고요. 어, 시선이 그러니까 배꼽이 아니고요. 유연하게 등 판판한 그대로 바닥 유지할게요.
자, 무릎 끌어들일 때는 배꼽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무릎 보시고, 내쉬며 복부 후 닫으며 왼다리 뻗어놓으시면 자연스럽게 시선 앞사선 바닥입니다. 오른쪽 엉덩이가 아픈지 집중해서 느껴보실게요. 열 번 가볼게요. 하나, 어깨는 끌어내려서 상체에 힘 없어요. 후. 한 번 더 둘. 이때 골반이 뒤로 너무 뒤집어 까지지 않도록 왼쪽 골반 눌러놓고 오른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는 힘 쓰세요. 으, 아프다. And 마셨다가 둘, and 마시고 셋, 마시고 넷, 손 집으셔도 되고 팔꿈치 내려줘도 된다 그랬어요. 요렇게 and 마시고 다섯, 의자 높이 따라 조정하세요. 저는 지금 팔꿈치 구부려 제 맞는 높이 조절했어요. 여섯, 오른 엉덩이 뒤로 쭉 밀어내기. 와, 진짜 아프네요. 일곱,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and 후. 천천히 왼다리 내려놓고 오른다리 바꿀게요. 무릎은 항상 조금 구부러져 있으셔야 무릎에 손상 가지 않고요. 다리 뻗을 때 동시에 왼다리도 뻗, 이렇게 피시면 안 돼요. 이 다리 왼다리 운동하고 있는 엉덩이 다리는 그대로 고정입니다. 자, 천천히 마시며 시선 배꼽 봤다가 무릎 봤다가 내쉬는 호흡에 시선 사, 사선 앞에 보며 오른다리만 뻗고 이때 왼쪽 골반 따라오지 않게 뒤로 밀어내는 중. 마시고 시선 무릎, 내쉬며 하나, 발끝에 무게 실리지 않도록 둘, and 셋, 왼쪽 엉덩이 중둔근 당기는지 체크하면서 다섯, 여섯, 왼쪽 골반 뒤로 살짝 밀어내는 느낌이요. 일곱, 마실 때 시선 무릎, and 살짝 열어주면 후. 여덟, 마실 때 시선 무릎, 후, 발끝에 힘 실리지 않고 두 개 남았어요. 아홉, 마지막 열, and 천천히 다리 바닥 내려놓기. 자, 그대로 다리 넓게 어깨 넓이 벌려서 손바닥 바닥 올려놓고 쭉 어깨 and 엉덩이 스트레칭 할 겁니다. 어깨 쭉 바닥 눌러주셨으면 오른쪽으로 엉덩이 쭉 밀어내면 오른쪽 뒤쪽이 쭉 찌릿. 왼쪽으로도 한 번 더 이동. 한 번 더 오른쪽.
한 번 더 왼쪽. 중앙 꾹 누르셨다가 배꼽 보시고 동그랗게 돌아보러 올라오셔서 저희 바로 런지까지 연결해 볼게요. 천천히 다시 두 손으로 체어 잡으시고요. 다리는 십일자 골반 넓이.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만, 오른다리 운동할 거니 왼다리 들어서 오른다리 뒤쪽 사선으로 멀리 보내볼게요. 내 몸통은 중앙에 있는데 다리만 사선 느낌. 그대로 두 손으로 잡고 있는 체어 뒤로 밀어내면 뒷다리 무릎 구부려 그대로 앉을 거예요. 시선은 정면, 왼다리만 사선 멀리 가 있어서요. 엉덩이만 왼다리 뒤꿈치로 보내는 느낌이에요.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앞다리만 구부리고 뒷다리 힘이 하나도 없어요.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갈래요. 다섯, and, 넷, and, 셋, 둘, 마지막 하나, and 제자리 바로 발 바꿀게요. 오른다리 멀리 사선으로, 왼다리 뒤꿈치보다 더 뒤쪽으로 사선 멀리 보내시고 시선은 그대로 정면입니다. 왼쪽 엉덩이만 오른쪽 발 뒤꿈치 향해서 하나, 둘, 왼쪽으로 쏠리지 않게 발볼 엄지발가락 밑에 꽉 눌러주세요. 셋, and, 넷, and, 다섯, 뒷다리 힘 없어요. 여섯, 일곱, 왼쪽 고관절을 뒤로 밀어주는 느낌이요. and, 아홉, and, 열, 다섯 개 더 가죠. 다섯, and, 넷, and, 셋, 다 와가요. and, 둘, 마지막 하나, and 제자리 올라오시면 저희 마무리는 앞허벅지 스트레칭으로 끝낼게요. 천천히 의자 잡으시고 발목 잡고요. 일직선으로 쭉 다리가 벌어지지 않도록 나란하게 유지하시면서요. 상체 숙여 뒤로 쭉 보내볼게요. 한 번 더 둘, 마지막 셋. 보내셨으면 다리를 앞으로 지그재그. 그 상태에서 상체만 살짝 숙여서 손이 바닥에 닿으면 앞다리 발끝을 들어서 뒤꿈치로 딱 버티면서요. 살짝 뒤로 상체를 밀어요. 그러면 앞다리 종아리가 시원합니다. 한 번 더 무게중심 뒤꿈치로 발끝 들어요.
마지막 셋, 스트레칭까지. 후. 그대로 반대쪽 뒤쪽도 해줘 볼게요. 제가 얘를 이렇게 갖고 와볼게요. 아니면 뒤돌아서 하셔도 괜찮아요. 자, 천천히 정면 보고 왼무릎 잡고 얘 벌어지지 않게 일직선. 체어에 의지하셔서 허벅지 뒤로 그냥 보내요. 그럼 왼다리 허벅지가 쭉 시원. 한 번 더 앞 허벅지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둘. 마지막 셋. 다리 내려놔요. 왼다리 앞에 오른다리 뒤에. 일직선으로, 일직선 아니고 그냥 십일자 상태에서 앞뒤로만 지그재그 벌린 거고요. 손바닥 바닥. 안 닿으셔도 괜찮아요. 그럼 무릎 위에 접으셔도 돼요. 발끝을 들어서 뒤쪽으로 무게중심. 살짝 풀었다가 하나, 발끝 들어 뒤끝 무게중심, 종아리 내쉬면서 발끝 들어 둘, 마지막 셋. 천천히 상체 올라와요. 자, 마무리는 항상 엉덩이 운동하면 사실은 뒤쪽 허리에 조금 무리가 갈 때가 많습니다. 무릎 접어서요. 상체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의자 위에 짜라락 내려오셔서 뒤쪽 이상근, 뒤쪽 엉덩이 스트레칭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의자가 너무 편하고 좋다, 소파가 딱 높이가 맞는다 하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의자가 좀 낮아서 힘들다 하시면 저 조금 낮아서 힘들어서요, 바닥에서 풀게요. 이렇게 구부리셔서 편하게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잠깐만 십 초 정도 후 숨 쉬시며 뒤쪽 긴장 풀어주세요. 천천히 발 바꿔서 반대다리. 지금 제 호흡이 조금 속도가 있는데요. 회원님들은 조금 더 넉넉하게 스트레칭 한 번씩 더 해주시거나 좀 더 깊게 해주셔도 좋은 것 같아요. 이 동작은 특히 그냥 소파에 얹어서 하시면 가장 좀 쉬우셔요. 발은 바닥에 두시고 앞다리만 소파에 얹으셔서 이렇게 앞으로 내려가시면 조금 높이가 좀 가장 잘 맞으실 거예요. 천천히 뒷허리 긴장 풀어주기. 그대로 rest position, 배꼽부터 로러 위로 올라오시면 엉덩이 운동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엉덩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팔 벌려 뛰기 이십, 삼십 번 정도 또는 뒤에 이십, 삼십 번 정도 더 해주시면 충분한 홈트 영상 되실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어, 또 하루는 복부, 하루는 엉덩이 이렇게 운동하셔가지고 확진자 되지 않고 만나요. 감사합니다.